예, 안녕하십니까. 농업정책보상 권원식입니다. 오늘은 211번째 정례브리핑으로 세종형 공공급식 센터 건립 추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로컬푸드 운동을 추진하여 생산자와 소비자 간 신뢰를 확보하고 상호 배려를 통해 도농상생 발전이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러한 로컬푸드 운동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하여 우리 시는 세종형 공공급식센터를 건립하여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공공급식 식재료 공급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공공급식은 건강을 위한 교육이자 세종시 밝은 미래를 위한 투자로 우선 학교급식 식재료 지원을 시작으로 해서 국책기관 등으로 점차 영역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학교 급식 식재료 공급 체계는 최저가 입찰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어 지역의 우수한 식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학교 급식을 이익을 우선시하는 시장경제의 논리가 아닌 공공 영역에서 책임지고 운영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으며 2018년부터 초중고 무상급식 전면 시행에 따른 공공급식의 체계적인 운영 관리를 위한 컨트롤타워가 필요함에 따라 공공급식센터를 건립하기로 하고 2015년 세종형 공공급식 지원센터 설립 운영 기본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2016년부터 로컬푸드 학교급식 시범사업, 학부모 영양교사 등이 참여하는 자문단 구성 및 식재료 통합 수발주 프로그램 구축 등 사전 준비를 철저히 준비해 왔습니다. 센터 건립 및 운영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공공급식 식재료의 안정적 공급을 위해 세종형 공공급식센터를 금남면 지편리 일원 4-2 생활권의 총사업비 214억 원을 투입하여 건립하고자 합니다. 현재 실시 설계 중으로 내년도에 착공하여 2020년 5월 준공 계획이며 시범 운영을 거쳐 2학기부터 유, 초, 중고의 공공급식 식재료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센터 건립 전에 운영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꼼꼼하게 준비하고 타 시도 운영 사례 및 성과를 면밀히 비교 분석하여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고 우리 시에 적합한 공공급식 센터를 건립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공공급식 지원센터는 앞으로 식재료 통합 수발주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시로부터 예산 지원 및 지도 감독을 받고 급식 기반의 현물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한 안전한 식재료 공급을 최우선으로 식재료 품질 기준을 마련하고 내년 하반기에 개원하는 보건환경연구원과 농산물 품질관리원 및 축산물 품질관리원을 통해 공공급식에 공급되는 식재료를 중층적으로 관리하여 안정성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급식지원센터의 건립을 통해 지역의 우수한 식재료를 일선 급식기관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게 됨과 동시에 지역 농가에서는 생산물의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센터는 예산 절감 및 예산 집행의 투명성 확보, 공공급식의 공공성 확보 등 공공급식 전면에 대한 체계적 운영 및 관리를 통해 공공급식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신신문화관과 유사한 식생활 교육관을 운영하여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식생활에 대한 교육 기회를 확대 제공하고 지역 농산물 30품목, 지역 농산물 공급 비율 60%, 만족도 90% 달성을 목표로 3류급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타 지역의 모범이 되는 공공급식 패러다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공공급식지원센터의 건립은 단순히 밥 한 끼 제공의 개념을 넘어서 국가 성장 동력으로서 미래의 인적자본 가치에 대한 값진 투자가 될 것입니다. 또한 로컬푸드 공급을 넘어서 지속가능한 농업 농촌, 먹거리로 건강한 세종시 건설을 위한 통합적인 먹거리 정책인 푸드플랜이 밑그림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자급자족 도시 세종, 푸드케어 명품도시 세종의 건설을 위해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